힘 많이 들어갈 때 그 모터가 도와주다 보니까 조금 더 편한.
어, 이게 오토바이처럼 보이긴 하는데 이게 자전거예요. 배터리가 있는 전기 자전거. 그냥 일반 사이클도 타고 출근을 해봤거든요. 근데 출근하고 나면 땀이 너무 많이 젖어서 샤워를 하기도 할 수 있는 공간도 안 되고 바로바로 일을 하니까, 그러니까 손님들한테 좀 불쾌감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이 전기 자전거가 있다고 해서 제가 이거를 바로 요즘에 가장 많이 이용을 하죠.
사실은 운동 개념에 가까워요. 그리고 어 사실은 하다 보면 많이 힘들기 때문에 중간에 도전을 하려, 하려다가도 많이 포기를 하시거든요. 근데 이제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모터의 동력을 어, 이용하다 보니까 일반 자전거 대비 뭐 절반 이상으로 쉽죠. 운행을 하기가 힘이 덜 들죠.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뭐 이동기니까 안전이 중요하잖아요. 배터리만큼은 국내에서 생산한 어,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약 한 칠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이동이 가능하시고요. 고속 충전기를 사용한다는 전제하에 저희가 뭐 대용량 배터리 같은 경우는 한 일곱 시간 정도 충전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기본 배터리 같은 경우는 한 뭐 네 시간 정도 충전을 하게 됩니다. 에이에스가 잘 되는지를 확인해야 돼요. 왜냐면은 전기 자전거는 일반 전기, 아, 일반 자전거점에서 수리가 안 돼요. 구입하려는 그 자전거 회사의 인지도하고 에이에스가 잘 되는지를 한번 또 확인해 보셔야 돼요.